일에서 이 번. 다음 그림을 보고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. 일 번,
일. 물수건. 이. 공깃밥. 삼. 메뉴판. 사. 불고기.
다시 들으십시오.
일. 물수건. 이. 공깃밥. 삼. 메뉴판. 사. 불고기.
이 번.
일,
짜요,
이,
써요,
삼,
달아요,
사,
매워요.
다시 들으십시오.
이 번.
일,
짜요,
이,
써요,
삼,
달아요,
사.
매워요. 삼에서 오 번. 이야기를 듣고 질문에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. 삼 번.
뭐 드릴까요?
비빔밥 하나하고 김치찌개 하나 주세요.
다시 들으십시오.
삼 번.
뭐 드릴까요?
비빔밥 하나하고 김치찌개 하나 주세요. 사 번.
전 김치찌개 먹고 싶어요. 수루씨는요?
저는 된장찌개 먹을래요.
다시 들으십시오.
전 김치찌개 먹고 싶어요. 수루씨는요?
저는 된장찌개 먹을래요.
오 번.
수미 씨는 불고기 좋아해요?
네, 좋아해요. 투안 씨는요?
전 안 좋아해요. 전 비빔밥을 좋아해요.
다시 들으십시오.
수미 씨는 불고기 좋아해요?
네, 좋아해요. 투안 씨는요?
전 안 좋아해요. 전 비빔밥을 좋아해요.